한예종을 들어가는 꿀팁 있나요? 꿀팁? 학교 어디예요?
한국예술종합학교.
한예종? 대박스! 인재였네, 인재?
아니에요.
거기 대한민국 넘버원 아닌가요?
네.
힘들었겠다, 근데 들어가려면.
네.
뭘로 들어갔어요?
실기라서 전 연기랑 뮤지컬로 해서.
연기랑 노래랑 엄청 잘하나 보다.
너 설마 이러고 수업 들어간 건 아니지?
맞는데 왜?
헐. 아, 그럼 슬리퍼만 신고 온 거야?
야, 이 쓰레빠 이거 비싼 거야.
아, 그래?
아니, 왜 그 얘기 있던데 한예종 학생은 완성된 상태로 들어간다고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완성된 상태로 학교 연습하러 가는 느낌 아닌가요?
아니요, 저희 다 배우러 가는 거였어요.
겸손하신 것 같은데. 대박이다. 결국엔 이제 뮤지컬 쪽으로 가는 게 꿈이에요?
아, 아니요, 저는 영화 쪽으로 해요.
미리 사인 받아놔야겠다.
그니까 미리 사인 받아놔야겠다.
<laughs> 아, 아니에요.
나중에 전화하면 안 돼? 나 그때 헤어 영상 내려달라고. <laughs> 절대 안 내려야지.
제발 제 흑역사 좀 <laughs> 지워달라.
<laughs> 유명해지면 절대 안 내려야겠다. 아니, 장난이에요. 내려달라고 하면 내려줄게요.
아, 네.
그렇게 이상한 애 아니에요.
네.
그렇게 해서 연락 오는 것도 참 기쁜 일이에요.
어, 어, 그니까. 근데 직접 안 하겠지. 옛날에 그런 적 있었어. 그, 그 누구 있어요. 내가 유명해졌잖아? 그 소속사에서 전화 왔어. 헤어 모델 사진 좀 내려. 그래서 내려줬어요, 그냥. 한예종을 들어가는 꿀팁 있나요, 꿀팁?
한예종을 들어가는 꿀팁이요?
어, 내년 이제 후배들 사람들이 지금, 지금 막 준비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?
말을 잘하고 착- 착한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말 잘하고 착한 거?
네.
말 잘하고 착한 거를 어떻게 오 분 안에 보여줄 수 있죠?
이제 교수님들은 많이 보시다 보니까 빨리 느끼시는 것 같아요.
응. 아, 그래요? 근데 어떻게 그러면 말 잘하고 착함을 어필했어요?
저는 소리 질러가지고, 네, 시험장에서 제가 질의응답을 잘못 말해가지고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제가 하려던 답변이 아니라 이상하게 말을 해가지고 놀라서 소리를 질러가지고.
어디서? 오디션장에서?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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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대박이다, 진짜요?
<laughs> 네, 진짜로.
근데 뽑아줬어? 소리 질렀는데?
네, <laughs> 우, 웃겼나 봐요.
어떻게 소리 질렀는데요?
그냥 아! 아! 그래서 소리 질러.
진짜 그랬어요?
네.
무슨 대답했는데?
연기 실기 등수가 몇 등이었냐 그런 걸 물어보셨는데 제가 원래 십 등 안에 많이 들었고 칠 등을 자주 했습니다 라고 말을 하려 했는데 제가 열 명 중에 칠 등 합니다 라고, 라고 말해가지고 반응이 뭔가 이상하더라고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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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놀래가지고
아, 이런 거예요?
뭔가 뭘 잘못 말했나?
근데 뽑아줬어?
네.
연기를 너무 잘한 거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요.
아니에요?
제가 볼 때 좀 그냥 그런 모습들이 좀 착해 보이지 않았나.
아, 소리 지른 모습 착해 보인다고?
<laughs> 약간 좀 호들갑스럽고 좀 해맑은 내 친구다라고 생각하시지 않았을까.
오. 야, 조용히 해!
뭔가 발랄한 그 달란트가 잠재되어 있는 약간 이런 느낌이었나?
아, 그런가?
아니면 순진한 아이인가 보다 약간 이런 느낌을 준 건가?
네.
아니면은 순진해 보였는데 약간 똘끼가 있나?
오! 그럴 수도 있겠다.
아, 근데 그런 친구들 되게 많은 것 같아요.
아, 거의 다 그래요? 순진해 보이는데 약간 똘끼 있는 친구들이 많아요?
아, 완전 다 똑부러져서 다 공부만 하는 애들이랑 이제 약간씩 똘끼 있는 친구들 있죠.
아, 똑부러져 공부만 하는 애들도 있어요?
근데 공부를 좀 보시는 것 같아요.
공, 아, 성적?
네, 성적도 좋은 친구.
국영수사과 뭐 이런 거예요?
네, 전과목, 네.
전과목? 전과목 몇 등급 있어야 되는데요?
약간 최소한 사 등급은 나와야.
아, 진짜 짜증나겠다. 그쵸?
진짜, 근데,
사 등급도 나와야 되고, 연기도 좀 배워서 준비해 가야 되고, 노래도 해야 되고, 그 와중에 착한 똘끼도 보여줘야 되고,
네네. 맞아요. <laughs> 거의 다 한 일, 이 등급이라서.
음, 거의 다 일, 이 등급이에요?
네.
쉽지 않네요.
<laughs> 진짜 쉽지 않아요.
진짜 쉽지 않, 않구나. 학원 같은 거는 추천 학원 있어요, 추천 학원.
어, 제가 학원을 한 군데밖에 안 다녔어가지고.
아, 그래요?
네.
그러면 상호명 말하기 좀 그러니까 무슨 동에 있는 대략.
논현동에 있는
응. 아, 카땡, 카땡.
카땡.
어, 카땡. 이렇게까지만 얘기하면은 뭐 거기서 뭐라고는 안 하겠지, 그쵸?
네, 맞아요.
어.
홍보.
왜냐면은 우리 손님들 중에서도 그런 쪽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정보가 많이 없어요.
아,
그러니까 학원에 의지하게 되고 의존하게 되는데 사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학원 같은 경우에도 이제 자기 애들을 많이 입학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뭐를 저건지 모르니까 막 비디오 하나 찍는 거 있죠. 그런 것까지도 돈을 여러 번씩 막 받더라고요.
네.
그러니까 그냥 비디오 말고 연기 연습 영상 같은 거 찍는 것도 그런 게 좀 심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막 이런 거.
어, 머리 원래 이런 거예요.
헉! 왜 어떻게 모르셨어요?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어요?
진짜 이런 거예요?
어! 볼륨감 이렇게 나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<laughs> 아, 이런 머리였구나.